자기를 부르는 맛.
음, 음 자기야. 음. 음.
어? 아 나와봐요.
니 그만하라고 제발. 우리끼리는 욕은 하지 또 싸우지 마.
아니, 아, 뭐, 뭔데요, 형?
아니 형.
하지 말라고요.
아니 아니 우리끼리 싸우지 마.
아니 형, 형
아, 됐어요.
어, 알았어.
아니.
일단 형은 하지 말고요.
알았어. 알았어. 싸우지 말자.
일어나세요.
아, 이 새끼가 안 일어나요.
아, 뭔 소리예요.
아, 좀 일어나, 지, 진짜. 형석 가위바위보 졌잖아, 제발.
아, 아, 씨, 뭔데?
아, 진짜. 어?
빨리 씻고 와요.
알았어.
고사리 만난다.
음. 고사리 해장국이었다.
와, 말이 양쪽에 있다. 오, 멋있다, 저.
멋있다. 아, 바다가 개 지려요, 진짜로. 형이 그 유튜브 쪽으로 이제 번아웃 존나 심하게 왔을 때 일주일 동안 여기 살았거든.
지금 1년 만에 왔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?
하, 솔직히 말하면 1년 만에 와서 조금 살짝 이- 오- 이제 좀 물 좀 올라왔을 때 왔었잖아요, 지금. 혼자 오면 이런 느낌도 못 받거든요.
오늘 머리 스타일 성캐컷인가요?
근데 그때랑 여기랑 지금 기분이 좀 틀려.
어.
이것만 봐도 뭔가 기분이 좋아.
야, 우리 어디 뭐 구경 갈까?
루지 알아요, 루지?
지루는 아는데. 안경 쓴 고등어 믿고 가볼게. 예, 감사합니다. 오, 맛있겠다.
와. 근데
짠.
제가 한 개 싸드릴까요? 둘 다?
음.
성의 오마카세.
아, 성형 오마카세 좋다. 한번 싸주세요.
고등어회 쌈밥.
네.
저를 따라 하시면 됩니다. 이건 셀프예요.
아, 따, 아, 따라, 아, 따라 하시라고요?
예. 저희 오마카세는 셀프예요.
아, 아, 싸주는 거 아니었나요?
아 싸드릴까요?
아니, 아니, 싸.
아 저희 저희
네. 저 죄송한데 한라산 시켜줄 수 있나요, 셰프님?
어? 일부러 좀 나중에 주는데 계속 달라 했어요.
음. 아, 고마워요.
어, 병, 방금 병이 형. 근데 성이 진짜 싸가지 없는 메이커네.
아, 좆된다, 진짜 니. 형이 형이 뭐라 했냐, 뭐라 했을 것 같노?
뭐라 했어요?
아, 형이 진짜 착하다.
진짜 싸가지 없다 했어요?
야, 알잖아.
알지 알지.
한 명 딱 빠진 순간, 야, 아, 성이, 아, 좀 아니잖아.
응. 맞지 맞지. 맞지 맞지.
막 이런 딱 그런 뉘앙스.
나 이때까지 많이 봤으니까.
아니 근데 아니 근데 얘가 얘가 한 거 그냥 구라거든. 근데 뭘 옆에서 맞지 맞지. <laughs> 뭐, 씨발 뭐 맞지 맞지 뭐 이러는데.
내 앞에서는 내 동생 이러다가
이, 어, 이제야 말할 수 있어 진짜. 음.
아 그러지 말고 일단 빨리 싸주시라고. 아 빨리 쌈을 싸달라고.
환영합니다.
안녕합니다.
성희의 오마카세 찾아주셔서 너무 고- 감사하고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자 일단은 그러면 제가 뱅이 고객님부터 준비해드리도록 할게요.
네.
저는 올리고 와사비 알싸한 맛이 모든 맛들을 잡아줄 거고요.
네. 네. 아, 예?
<laughs> 이게 모든
네.
예 그렇습니다.
아, 아, 네.
아,
백김치 올려주시고요.
김치 올리고
생략이고요.
이게 또
그냥 그냥 좆대로 싸고 있는 거예요, 지금. <laughs> 오케이. 이대로 싸서 먹으면 되는 건가요?
아, 당연하죠. 근데 제가 싸드립니다.
네.
그건 네.
아, 아까 손 고추
뭐 오줌 싸고 손 안 씻었긴 하지만 그것도 그렇죠.
또 그게 또 MSG. 아.
완벽해진다.
아, 오케이.
일단 소주 한 잔 하시면 돼요.
아, 소주 한 잔 먹고 그러면 그 쌈 근데 살짝 싱거운 부분이 것 같은데 여기 간장 살짝 찍어주면 되는가요?
아니요. 왜냐? 손맛.
아.
아까 말했듯이 그 손맛이 있기 때문에
존나 먹기 싫어진다.
소주의 맛을 느끼세요.
아, 일단 한라산의 생각이 나면서 약간
지금이야.
음. 음.
이게 근데 좀 짤 수도 있어요. 왜냐?
음. 음.
아까 제가 넣어주면서 제 손이 빨렸거든요. <laughs> 이번.
아, 저기요.
어떠세요?
자기를 부르는 맛.
음. 음, 저기요. 음. 아, 그만해. 음. 뭔가 파도 치면서 저를 지금 파닥파닥. 음, 아. 제가 하나 싸드릴게요. 아, 저는 형석 씨가
어우, 저, 네. 아 형석님한테.
이 정도가 풀 필요한 부분이에요.
음.
그리고 이 상태에서 고추 두 점을 이용해서 한번 더 올려드릴게요.
아, 두
아 좀 많이 맵지 않을까요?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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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개씩이나 매워갖고 해 맛이.
저 아니에요. 아니요. 대기하시고요. 그 다음에 좀 약간 큰 걸로
음.
어우.
올려드리고.
저게 더 큰 거 아니에요?
아니요.
저건 뱅이님 거예요.
네.
아.
<laughs> 아.
하시고. 오, yes, baby.
와.
Oh, shit. 없어. 어.
음.
음.
아.
Yes, baby. 음. 어우 씨.
와.
오 미쳤다. 오 지금 각도 지려. 음.
음.
와, 와, 이거 꼴등이 꼴등이 아니야 이거?
어.
현석이 니도 핫한 데 가고 싶지?
네.
집에.
그냥 뭐 사람 많으면 좋죠.
누나들?
당연.
<laughs> 누나, 누나들이 왔어 갑자기 니한테. 어, 진짜 귀엽다 하면서 불 꼬집어. 한잔 할래? 이러면 뭐랄 거야?
아, 네.
뭐라 돼?
지금 술 잠자기 너무 아까, 아까운 나이죠? 맞죠, 맞죠, 맞죠.
맞죠.
아 그래서 저는 늙어서 저는 서른하나예요.
이 나이가 어떻게 되는데? 예?
서른하나예요.
술 하나?
네.
아, 조금 그렇게 됐는데, 그러면.
맞죠. 그러니까 저는 저는
그러면 형은 가서 좀 쉬어야 되겠어요.
그니까요.
우리 아들이 개띠인데.
아 94년생인가요?
우리 아들이 이렇게 노는 거, 이렇게 노는 것 같지 않던데.
어. <laughs> 아 이게 노는 게 잘못된 건 아니죠?
아,
그러면 사장님은 원래 제주도 분이세요?
아 상주라 그랬잖아, 상.
아, 아 상주 아.
형, 술 취했어요.
아 술 좀 먹어.
아.
제주도 노잼. 심영석도 노잼.
그럼 얘네 중국 아이들이야.
음. 어디요?
앞에 내린 친구들.
어.
얘 뭔가 다르죠?
아, 아 아는 사이예요?
아니, 아는 사람인데 느낌이 딱,
느, 느낌이 딱.
아 느낌.
느낌 중국인도 많고 외국인도 많고 이거 외국 나- 남아공 다 있다.
어, 여기도 포.
자 이제 준비되셨나요? 이제 이제 우리 시작이에요. 눈 좀 크게 뜨시고요. 술 취했자요?
네.
아 하품하지 마시고요. 어디부터 가실래요?
찹찹 찹찹찹.
찹찹거리지 마시고요. 자 일단 그러면 부부젤라로 가시죠.
아,
아 성이 그냥 잘생긴 버전이고 진짜 똑같은 거 보여줄게. <laughs> 취했어요? 조금? 저희는 개병신이네.
귀여워.
아니 얘들아 우- 우리 이럴 수는 없다고. 우리가 성현아 그만해. 성현아, 성현아 그만해야 돼. 성현아 고양이 눈 팔면 안 돼. 어?
아, 나와봐요.
니 그만하라고 좀 제발.
귀엽다.
취했어 지금. 내가 봤을 때.
귀여워, 어떡해.
너가 더 귀여워. 아니 괜찮으시면 저랑 술 한잔 하실래요? 저희 이쪽도 세 명이시면 저랑 세 명 한잔 해가지고 같이 뭐 제가 술 살게요.
한잔해요, 그냥.
어 괜찮으면 가시는 거고요.
좋은데 알고 있어, 지금. 갈래요?
갈래요?
갈래?
말을 안 하는 건데. 아니 말을 안 하시는데.
그 싫어하는 표정인데.
아 됐어요 가자야. 안 먹나는데 뭐 어떡하는데. 아 때리지 마요.
아, 침!
어, 저희 갈게요. 그럼 연락할게요.
목 좀 했는데.
저희 인스타 아이디 알려. 아니 인스타 아, 주먹 쥐지 말고 주먹 쥐지 말고. 어허. 에이 주먹 쥐지 말. 주먹은 아니고 연락 연락 드릴게요. 근데 피부가 너무 안 좋다 저 사람. 그러면 편의점에서 술 드실 거예요?
네.
마지막 막차를? 네 잠시만요. 그러면 저 따라오세요. 제가 그럼 책임질게.
어, 거기 어디예요?
여기는 제가 진짜 아끼는 곳이에요.
아 여기 좀 유명하던데.
여기 많이 유명해요. 여기가 뻥튀기가 지리는 부부잖아. 어떻게 하실래요? 맥주 한 병에 5천 원부터 시작이에요. 어떻게 하실래요? 여기 할머니한테 물어봐봐. 지금 하고 하고 있는지.
단란주죠.
달람 달랑 달랑달 달랑.
조심이요.
아 욕은 하지 말자 우리.
아니, 아니 형, 그, 어,
아, 우리 사이끼리는 아
똑같잖아 솔직히.
그러니까요. 아니, 아, 뭐, 뭔데요,
우리끼리는 욕은 하지 또 싸우지 마.
애교.
형? 하지 말라고요.
아니 아니 우리끼리는 싸우지 마.
아니
아,
어?
형, 형
하자.
아, 됐어요, 형.
아니.
일단 형은 하지 말고요.
알았어 알았어 싸우지 말자. 일단
아, 알아서 할게요, 우리끼리 맞죠?
그러니까.
씨발람들이요.
우리 형, 우리 형.
야 나는 너희밖에 없대.
저도요.
음, 돈은 좀 늦게 갚을게.
형, 다음 달까지 안 갚으면 이자예요, 이자.
아 바로 갚을게.
아니 근데 난 오히려 좋아. 안 갚으면 난 좋아.
나 이자 응.
이자 높게 잡았거든 나는.
갚을게 내일까지. 술집 있을 것 같은데.
없어요.
아 또 맨? 야 제주도 갔는데 계속 편의점에서 술 먹고 가. 아 이건 아니라고 봐 형 진짜. 형 형도 편의점 어제도 편의점 오늘도 편의점 내일 어 뭐 편의점이 편의점에서 술 먹으러 제주도 왔어? <laughs> 아니 편의점에서 술 먹으러 제주도 왔냐고.
지방과 고기, 살코기가 골고루 분포되어 있구만.
야 죽이네.
아, 검은 털 있네.
와, 나 맞나? 맞 맞나?
망당으로 생겼다. 마이클 잭슨 너는 뭘 원해?
형, 물티슈 써요, 물티슈.
너는 뭘 원해? 이거 안 되는데.
형이 아 그래.
아, 제가 할게요.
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아, 내가 할게.
내가 할게.
아, 내가 할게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내가 해줄게.
어이구, 아이.
어 이모.
다쳐겠다.
어. 이게 제주도 흑돼지 삼겹살이랍니다.
예, 예.
어디서 왔는기라?
저희 대구에서 왔어요. 이모 고향이 제주.
나도 그쪽이요.
어 진짜요?
저요? 어, 이거.
맞춰볼까?
맞춰봐봐.
일단 저
그, 방금 그쪽이요.
아니 아니야 아니야 여 안 쳤어.
구미 구미야.
아, 여했어.
맞아.
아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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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한 거야 그거.
김천.
어, 맞아, 귀찮아.
김천.
공부.
야!
저 구미.
되게 나이가 생각보다 있어요.
뭐, 익혀봤다. 스물일곱.
아니에요. 이게 경상도입니다. 내가 봤을 때.
어.
아, 경상도
이게 경상 이게 내가 봤을 때 있다 이가 눈만 봐도 눈빛만 봐도 알 수 있잖아.
맞아. 야, 알 수 있잖아. 에이.
그거거든. 내가 이모 고향을 맞추고 이모도 우리 나이를 맞추는 기라.
그니까. 어.
이게 경상도기라.
경상도입니다, 경상도.
경상도기라.
예!
맞죠?
이모 진로 오늘 우리 진로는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.
이건 좀.
아.
이건 좀.
반응해 주셔야지. 오!
아.
씨! 형석이한테 뿌렸어요.
여기다 해야지.
예.
이모, 소금 좀 주세요.
아, 그리고 이모로 하지 말고 누나라고 해야지.
누나. 어.
누나 저희 소금이야.
어 좋아하는데 좋아.
어, 좋아.
아.
건배.
에이.
와사비 조금만 올려서 먹으면 맛이 터지.
와사비 조금 올리고 아 오케이 이만큼 맞죠?
아.
이모 이만큼?
죽어 죽어.
누나 저희 누가 제일 잘생겼어요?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야 돼요.
다 잘생겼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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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 네 개, 네 개.
한번 우리 내기 내기
오늘.
평가 내기.
다 잘생겼어.
에이! 나는 이런 게 왜 이렇게 좋을까 얘들아? 늙어서 그런가?
늙어서 그런지
순진하네. 아, 왜냐?
나 뭐?
야. 근본은 포칼인데 어? 근본을 이길 수 없으니까 가성비로 저리타가
얘 뭐가 문제인 줄 알아 도대체? 그냥 처먹으면 되지요.
소리는 아침 햇살 실론티
한잔해. 아.
슬리페 슬리페.
Yes. 유두 반지름 2.5cm 넘는다니까?
어.
가려봐봐.
아니 형도 똑같아요 형. 오.
와 지금 질이요. 형석이 발냄새. 와, 와 형석이 발냄새 진짜. 와.
아.
아 형석이 발냄새 진짜. 어, 니 뭔데? 발냄새 왜 이렇게 심해?
야 형님 너 신발 신기 전에 식초 뿌리고 신.
아 양말부터 발냄새 나게 생겼어.
아 솔직하게.
니 솔직하게?
형도 형도 맞고.
솔직히 말해.
아우 씨.
아니 안 나.
와 진짜.
아 진짜 장난치.
아니 형석. 아 무슨 냄새야? 아까 우리 된장찌개 먹었잖아. 아 그 냄새가 존나 나.
아 형 발냄새 더 심하군요.
아 진짜 안 났네.
아 씨발 <laughs> 맡을랬다.
맞다 마, 맞다 마.
아 싫어.
니 한 맡아봐.
개.
야야. 야, 어, 니 억울하잖아.
아, 아 네가 맡아봐 그럼.
아, 니는 억울하니까.
아, 제 네가 아니 아니 성이 네가
아 네가 억울하면 아 네가 억울하면 네가 억울하면 냄새 맡아봐봐.
야, 어, 니는 억울한 사람이 나는 안 억울해.
어 한번 아 맡아 아 맡아봐봐.
아니 아니 네가 제 3자로서 맡아봐.
아니 맡아봐봐.
아, 내가 그러면 판단해줄게. 반념 양 양말 주세요.
네. 아 저는 진짜 안 나.
자, 이거는 심영성님의 양말, 이거는 병희님의 양말.
네.
나 거짓말 치고.
네. 와. 백주는 뭐 바로?
양말 냄새가 킥이 바로 들어오고요.
어.
이분하게 잘 입었네요. 아 신병님.
아 네.
아니 이게 맡으면서 코에 살짝 대었거든? 촉촉해서 <laughs> 촉촉해.
맡아보자.
아 솔직히 말해봐. 솔직히 말해.
어, 어, 씨.
아 솔직히 말해.
아 진짜로요? 아, 아 형이 맡아봐요 이거.
덕분에 너무 재밌었고 웃기만 하다가 정신 차리니 여행이 끝나 있네요. 또 시간이 맞으면 다음에 또 아, 아니 예 재밌었습니다.
친구 아니야? 예. 요 약간 여기다 그 부분 깔아야 돼. 아니 더 쩔어.
아니 힘들게 제주도 여행 계획을 짰는데 여자랑 못 논다고 뭐라 하는 거 참. 우리 또 나중에는 건전하게 셋이 놀다 옵시다. 사랑합니다 다들.
어 그래 얘들아 진짜 즐거웠고 근데 형은 진짜 누나들이랑 놀고 싶었어.
이라기보다 찐.
음 그래.
이
근데 또 좋은 추억 만들어줘서 너무 고맙다 얘들아. 쉣.
여기는 바로
어 그럼 새남자의 여행 제주도 여행. 끝.